우리를 충동한단 말이에요. 악령은 악한 일을 충동하고 성령은 선한 일을 충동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옷 입은 사람은 당연히 그리스도의 영의 충동을 받게 되죠. 충동을 받으면 그리스도의 옷을 입지 않았을 때에 전혀 다른 충동을 받게 되고 그것이 현상으로 나타나는 것이 뭐냐? 혼자 있으면 기도하고 싶어져. 기도는 본정신으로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속에 기도하다, 타락한 인간이 스스로 기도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 이거는 인간 속에서 본정신으로는 안 생기는 거예요. 절대 여러분 속에서는 이런 생각이 일어날 힘이 없어요. 기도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 그거는 성령이 충동한 거예요. 이해되시면 아멘. 할렐루야. 성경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 이거는 여러분 자신은 성경에 대하여 반응할 힘이 없어요. 우리 속에는 그렇게 반응할 능력이 없어요. 성경에 대해서 사랑해진다, 성경이 재미있다, 성경에 대해서 반응이 일어났다. 그것은 성령이 충동한 거예요. 아멘. 전도를 하고 싶다. 사람을 만났는데 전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다. 그거는 자기 자신이요, 성령이요? 성령이 충동하는 거예요. 아멘. 이와 같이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은 다 그리스도로 충동을 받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충동을 받을 때는, 축구할 때도 공격이 최고의 수비라고 하는 말처럼 그리스도의 충동을 받으면 악한 영은 우리에게 충동할 기회가 없어지죠. 그죠? 오늘 좀 설교가 어려운가 봐. 다들 여러분 보니까 눈을 다른 데 뜨고 있어. 그죠? 몰라도 아멘 해봐. 오늘 아멘 해놓으면 3일 후에 가면 또 기억나요? 아멘. 자, 따라서 합니다. 충동은 영이다. 영을 복잡하게 생각할 것도 없어요. 영은 곧 충동이야. 그 충동을 이기는 사람은 영을 이기는 거예요. 근데 사람은 충동을 이길 만한 힘이 없어요. 믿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과 저는 영을 영으로 이겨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영, 너 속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더 크니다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령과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속에 있는 악령의 충동을 막아줄 수 있어요. <coughs> 아멘입니까? 옆 사람 다 손잡고 해봐야죠. 악령의 충동을 이깁시다.